어이, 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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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간다.
아, 역시 빙구 노래 잘해.
또 시청자 나간다.
조용 조용.
조용 조용.
조용, 조용.
빡 벌릴게요.
자, 오신 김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. 유서 바로입니다. 미처 태경님.
하나 기절.
오빠가 말하고 있을 때 총
하나 여기
핑 좀,
쏘지
봤어요.
오케이, 확인.
말라고.
조용 조용.
하나 기절.
나이스. 둘 기절이에요.
도는 거 기절.
어, 연막 폈다. 또 기절. 아이야, 뒤쪽.
아, 뭐야, 다 뺏겨. 데미지 봐, 이거. 데미지 봐야 돼, 이거. MVP는 나 이거. 너희들은 나한테 안 돼.
뭐래? <laughs> 뭐하냐?
랩은 아닌 걸로. 노래는 잘하는데 랩이 좀.